오늘 영상의 제목은 외국인이 집중 매수하고 있는 종목 대 개인이 집중 매수하고 있는 종목 비교. 그래서 외국인이 계속 그 연초부터, 올 연초부터 계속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 이제 금융, 보험, 은행, 요 세 개의 업종을 연속적으로 아주 매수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에 반해서 이제 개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전자 이 플랫폼 기업인 NAVER나 이 카카오, 요 세 개의 종목, 그 종목들을 한번 비교해 봤을 때, 오늘 보면은 이제 상승률로 KB나 우리금융지주가 4%, 5%대의 상승률을 보이면서 오늘 이제 신고가를 쓰면서 사상 최고가를 다시 이제 쓰는 모습을 보인 종목이 이 두 개의 종목. 그래서 시장의 주도주는 이제 이런 금융지주 중에 이제 우리, 또 은행주 중에 이제 KB금융이 주도해 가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 외에 이제 밑에 보험 관련된 이제 현대해상이나 DB, 그 외에 이제 지방금융지주사들, 신한지주나 이런 종목들도 오늘 2%에서 3%대의 이런 상승률을 보였고, PER를 보면 이제 대부분 10배가 안 되는 낮은 PER고, 지방금융지주사들은 아직도 PER는 이제 4배 수준이고, 그 외에 이제 5배의 이런 대다수가 이제 PER 5배에 거래되고 있고, PBR로는 이제 0.5배가 안 되는 그런 수준에 거래되는 종목들이 이제 거의 대다수고, 시가총액으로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PER는 13배 수준, PBR은 이제 1.76배, 그리고 시가총액은 현재 1위 기업이고, 오늘 가격 기준으로 해서의 배당 수익률은 1.93%, 그리고 우리금융이나 KB 같은 경우는 중간 배당 150원, 750원의 결산 배당에서 현 주가 기준으로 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5.68%대, KB 같은 경우도 이제 4.6%대, 그 외에 이제 대다수 이 종목도 4%에서 6% 가까운 배당률을 주는 종목이 이제 이런 금융주나 금융지주사들 이런 종목이고, 그에 반해서 이제 NAVER나 카카오 같은 이런 종목들은 오늘 보면 이 상승률로는 이제 1%대 정도의 상승률을 보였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오늘 장이 이제 좋았지만 이 음봉으로 끝난 그런 모습이고, 시가총액이 큰 기업들을 거의 이제 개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얘가 이제 NAVER는 4위, 얘 같은 경우는 이제 9위고, NAVER의 PER는 이제 3배지만 이건 이제 일회성 그 이익으로 인해서 이게 낮은 그 PER를 보여주고 있고, 뭐 이 중에서는 PBR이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4.37배로 이제 가장 그 높은 수준의 PBR을 가지고 있고, 여기서 우리금융의 올해 잠정 실적을 한번 보면 21년과 20년도를 비교했을 때 매출액은 이제 약 5% 가까이 감소했지만 이익 면에서는 영업이익은 이제 75%, 그리고 지배기업 소유지분 순이익은 당기순이익은 97% 거의 이제 100% 가까운 이런 상승률을 보였고, 순이익의 증감이 100% 가까운 상승률을 보였고, 그래서 오늘 이 종목들의 간단한 차트를 한번 살펴보면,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계속 이제 우상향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 이 시장에서 우리나라 시장에서 개인이 가장 사랑을 받고 있는 삼성전자는 작년 초부터 최고가 이후에 계속 이제 우하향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 하지만 이제 최근에 이 7만원 선에서 이제 반등을 주면서 7만원 밑으로 지금 안 빠지고 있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 또 이 외인이 어느 정도 좀 매수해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고, 이 KB 같은 경우도 이 작년 초에 한번 이렇게 상승을 했지만 이 횡보 기간이 이제 상당히 긴 횡보 기간을 거쳤던 종목, 하지만 이제 신고가를 쓰면서 금융주 중에 이제 그 무거운 시총을 가지고 있지만 신고가를 쓴 모습이 KB, BNK 같은 경우도 지금 지방금융지주사고 작년 초부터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 조정은 약 4개월에서 5개월가량 이 조정을 받고 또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이어가기 때문에 지금 약 3개월가량의 이렇게 조정 중에 있는 종목이고, 이 종목도 과연 이제 9,200원대를 돌파할 수 있을지 한번 볼 필요가 있고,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정부 규제에 따른 이제 피해주고, 보면 작년 6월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제 하향하고 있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종목이고, 그래서 오늘은 외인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과 개인이 집중 매수하고 있는 종목을 한번 비교를 해봤고, 개인이 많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 별반 이렇게 큰 수익률이 없다는 것을 한번 여지없이 보여주는 오늘 하루였고, 이 종목들이 과연 이제 금리 관련돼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더 상승세를 이어갈지, 원체 이 PER 자체도 낮고 PBR이 낮기 때문에 상승률이 어느 정도 더 나와줄 수 있을지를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는.